여러분 안녕하세요, 우파TV 한승훈입니다. 자, 오늘은 S580을 또 가지고 왔는데요. 야, 이거 우파 네가 타는 거는 흰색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건데, 요거는 23년형 모델을 촬영하기 위해서 가지고 온 신형 S580 모델입니다. 야, 이게 시간이 너무 빨라. 23년형 모델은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그러면서 옵션들도 추가가 되고 달라진 부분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23년형 벤츠 S580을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죠. 근데 재미난 게 뭔지 아세요? 최근에 우리가 아우디 촬영했었죠. 근데 뭐 했어요? 야, 너네들 왜 브랜드 이미지 깎아먹게 할인을 그렇게 하냐? 니네가 그렇게 할인하면 먼저 산 사람들 바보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벤츠도 할인을 오지게 하네? 깜짝 놀랐어요. 저는 21년형 580 초기 모델 받았을 때 할인 하나도 없었거든요. 단 1원도 할인 못 받고 그냥 정가 주고 샀는데 갑자기 할인을 무슨 뭐 그냥 미친 듯이 해준다 그러니까 깜짝 놀라서 뚜껑을 열어보니까 그 뭐 할인을 뭐 해주기는 했는데 재미난 것들이 있더라고요. 법인 고객들, 그러니까 법인에서 차를 사면 한 9% 정도를 할인을 해줘요. 보통 이제 그거 살 때 한 대 사는 게 아니라 두 대 이렇게 묶어 사야 되거든요. S클래스 뭐 하나에 C클래스 이렇게 그냥 두 대 사서 법인해가지고 9% 할인받고 구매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 9%는 뭐 6%가 벤츠코리아, 3%가 이제 딜러사가 할인을 해줘가지고 나름 그래도 좀 저렴하게 샀는데, 저는 이제 개인으로 샀었거든요. 개인 사업자고 그냥 개인으로 출고해가지고 할인을 못 받아는 건데, 이번에 뭐 안 팔린다고 할인 많이 해주는 건 도대체 뭔 소리냐. 물론 추가적인 할인이 있기는 했는데 갑자기 막 2천만 원, 막 2,500만 원 이런 거는 아니고요. 기존에 있었던 법인 할인에 플러스 알파 정도 들어갔다. 개인도 알아보니까 되더라고요. 너 이씨 나 왜 안 줬어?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더 알아보니까 차 가격이 올랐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2022년식이 2억 2,900이고 23년형이 2억 4,300입니다. 물론 이거는 개별 소비세가 끝난 가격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21년식 S580 샀을 때는 2억 1,700이었고 22년, 23년으로 넘어가면서 가격이 한 1,000만 원, 2천만 원 이렇게 올라가니까 할인을 하도 가격이 비슷하네? <laughs> 이런 느낌이 되는 거죠. 물론 올해 이제 7월로 넘어가면서 제가 가져온 S580은 이 법인 할인이 없어졌고 최대한 1,800 할인이 들어간다라고 하기는 합니다. 그래서 아우디나 뭐 이런 애들은 그냥 입 벌려라 할인 들어간다 막 약간 이런 느낌이라면, 벤츠는 그래도 좀 선방을 하는. 물론 이 영상을 이제 보시는 아우디 관계자분들이나 BM, 벤츠 관계자분들 안 좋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 할인이 민감할 수밖에 없어요. 벤츠가 이래서 좋다, 아우디가 이래서 좋다 이런 건 아니고 그냥 할인을 이 정도 하고 있고 요게 좀 차이마다 뭐가 있다 라는 것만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너무 안 좋게 생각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벤츠는 말이에요. 그 흰색 타다가 검은색 보니까 이게 검은색 왜 이렇게 이뻐요? 원래 이전에 S350 디젤 탈 때 검은색 탔었거든요. 원래 맨 처음에 제가 살 때 그 S 초도 물량에 어두운 초록 색깔 있었어요. 저희 아파트에 S400D로 해가지고 초록 색깔 타시는 분이 있어서 지나갈 때마다 예, 무슨 생각하는 줄 알아요? 와, 저거 샀으면 될 뻔했다 <laughs> 이 생각. 왜 그러냐면 여러분, 탈 때 만족할 수 있어요. 남 색깔 이쁘고 뭐 초록 색깔 이쁘죠. 뭐가 문제냐, 그런 거 샀다가 안 팔려. 차를 못 팔아요. 매물 그 상사 딱 가서 아, 저 차 팔랐습니다 이러면은 무슨 차예요? 그러면 아, S클래스예요. 그러면 S 인기 많으니까 좋아한단 말이에요. 차 보러 가시자 그래가지고 딱 갔는데 차 색깔이 막 빨간색, 이 뭐야 이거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자리에서 차 막 감가 후려칩니다. 그래서 원래 보통 특이한 색깔 차들은 상사할 때 말을 막 돌려. 아, S클래스 키로수 짧고서 대략 얼마 정도 받아요 이러면은 그 금액을 확정받고 색깔을 공개해야지, 색깔부터 공개하는 순간 가격 떨어집니다. 이거 내가 왜 하는 줄 알아요? 옛날에 W222 살 때 나랑 같이 출고된 분이 있어. 똑같은 옵션에 똑같은 연식에 똑같이 출고했으니까 나는 검은 색깔 샀고 그분은 남색을 산 거야. 예, 이게 똑같이 팔라고 같이 알아보니까 내 거보다 남색이 500만 원 더 빠져요. 구라가 아니라 실제로 그 가격을 영향을 정말 많이 법니다. 특히나 이런 S클래스 같이 이런 보수적인 시장에서는 가격 차이가 생각보다 크다고 할 수가 있죠. 전차주 특, 새로운 모델 나왔을 때 기존 모델이 더 나왔다 라는 거는 전국 만국 공통입니다. 21년식에는 원래 이 휠이 아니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바뀐 휠보다 21년식에 들어갔었던 초도 물량 휠이 더 예뻐 보이긴 합니다. 물론 그 내 짝 다 엄마가 긁긴 했지만 휠이 좀 작아 보이지 않아요 이거? 나만 그렇게 느낄 수 있죠. 왜냐면 저는 21년형을 타고 있기 때문에 22년형이 이뻐 보이지가 않아요. 내 차보다 더 좋아 보이면 안 되니까. 그 다음에 23년형으로 바뀌면서 메모리 시트 여러분 알죠? 운전석 그 시트 조절해서 스티어링 휠 시트, 뭐 헤드레스트, 뭐 사이드 미러 요거 조절하는 게 메모리 시트인데 이 S클래스는 한 단계 더 윗단계가 들어가요. 메모리 주차 어시스트가 들어갑니다. 이거 뭐냐? 말 그대로 내가 만약에 고정된 뭐 단독주택이라든지 고정된 주차 장소가 있으면 거기를 인식을 해서 주차를 할 수 있게끔, 그러니까 알아서 버튼을 눌러서 주차를 해줍니다. 근데 만약에 아파트나 공영주차장 같은 데는 안 되죠. 맨날 주차 자리가 바뀌니까. 자, 실내도 바뀌는 부분들이 좀 있는데요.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 커진 거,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제일 크고요. 이건 주행할 때 한 번 더 얘기해 보겠지만, 자, 바로 여기 센터 콘솔에 이 약간 카본 느낌이 나요. 그래서 약간 AMG의 느낌이 좀 나는 듯한 그런 느낌적인 느낌. 근데 이게 23년형으로 바뀌면서 마이바흐에 들어가 있었던 피아노 이렇게 줄 이렇게 막 들어가 있는 거 있어요. 기본 S580에도 추가가 된다는 거죠. 이런 보통 옵션 다 벤츠도 바꿀 수 있어요. 포르쉐 보면은 막 여기 시트, 이 센터 콘솔 막 옵션 바꿀 수 있잖아요. 그것처럼 벤츠, BM, 아우디도 다 돼요. Individual가 다 되는데 왜 안 되느냐?
우리나라는 이걸 막 소통을 해서 옵션 추가하고 그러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냥 가지고 와라 뭐 이건데, 옛날에 그 W222 전에 뭐 W221 요때는 디지뇨라 그래서 옵션 있었어요. 요거 500만 원 막 이렇게 줘야 됐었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이 W223 때 피아노 우드 trim 집어넣으려면 옵션가로 최소 500에서 700 줘야지 요 무늬 패턴이 바뀝니다, 실내가. 근데 이거를 23년형부터 기본으로 넣어줬다는 게 꽤 크다고 할 수가 있는 거죠. 벤츠 원래 앞에 뭐 있었어요? 그 energizing 해가지고 막 소리 나오면서 향기 나오고 진동해가지고 막 마사지 주고 요거 있었잖아요. 23년형부터 에어 밸런스 패키지에도 포함되어 있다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뭐 소소하게 달라지는 것들이 있어요. 뭐 이렇게 모션으로 해가지고 뭐 불빛 켜지고 꺼지고 이런 것들도 원래 마이바흐에 있었던 거 기본 S클래스 또 추가되고, 요 문 열 때 제일 사고 나는 게 뭐예요? 뒷좌석은 갑자기 오토바이 온다든지 차가 와가지고 사고 나는 거 있잖아요. 요게 여기 ambient가 이쪽에 쭉 들어가거든요. 차 문 열 때 뒤에 만약에 사각지대 차가 오거나 오토바이가 오면 여기 ambient로 이제 경고를 해줘요. 그런 시스템도 22년식부터 어떻게 보면 들어가긴 한 건데, 요것도 연식 변경에서 바뀌었고, 뒷좌석 벨트 요거 있죠. 요거 안전벨트 매려고 하면은 요게 앞으로 위로 좀 올라온다든지 이런 편의 기능들이 또 추가가 됐습니다. 이거 뭔지 물어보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이게 도대체 뭐냐, 이거 부메스터 스피커. 스피커. 몇 번 얘기했지만 이게 S클래스도 2억 미만 있죠. 1억 한 초중반은 다 이거 좀 저렴한 소재로 들어가요. 한 S580 정도 돼야 여기 알칸트라 들어가거든요. 아니면 가죽으로 싸든던지. 이런 부분들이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다. 분명히 연식 변경이 되면요, 주행에 대한 느낌도 달라집니다. 세팅도 달라지고 초기 물량과 어느 정도 시간 지나고 나오는 차의 느낌이 달라지기 때문에 주행을 한번 떠나보도록 하죠. 같이 가시죠. 아, 그 전에 트렁크 한번 보자. 뭐 디자인은 달라진 게 없고, 어?
좀 천천히 열리는 것 같은데?
지금 방금 나도 이거 지금 아리송한데 이게 왜 그러냐면 제 거 S580 초기 물량엔 이게 트렁크가 진짜 너무 확 열리고 확 닫히고 막 이래요. 이러면 안 돼, 플래그십들은. 근데 열리는데 한 중간쯤에는 살짝 부드럽게 열리고, 닫힐 때도 이렇게 팍 닫혔거든요. 근데 닫힐 때도 딱 천천히 이렇게 닫혀요. 이런 것들도 달라졌다 보면 됩니다. 자, 움직임과 어떻게 달라졌는지 한번 같이 느껴보도록 하죠. 자, 그럼 또 얼마나 달라졌을까? 보면 외관이나 옵션 이런 것들도 많이 달라졌는데 기본적인 완성도도 이게 좀 달라지거든요. 보통 제가 이제 항상 얘기하잖아요. 플래그십 이 모델들 탈 때는 내릴 때 뒷좌석에 앉는 분들이 얼굴 막 보고 막 이래야 된다고 했는데, 요즘에는 뭐 핸드폰으로도 볼 수 있고 막 이러니까 이 뒷좌석 거로 빼고 차라리 이렇게 등을 집어넣네요. 이런 것들도 조금 차이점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이것도 플래그십 모델들이 많이 들어가는 거. 보통 선 바이저 할 때 이 햇빛이 사각으로 들어와가지고 이 여기서도 막 눈부시고 옆에서 눈부실 때 있잖아요. 이 S클래스의 플래그십 모델들은 두 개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첫 번째, 능동형 차선 이탈 어시스트가 또 추가가 됐어요. 그래서 딱 봐도 지금 여기에 모양이 다르거든요, 계기판 모양이. 헤드업 디스플레이 별로 좀 안 좋아했었는데 이 옵션 다 껴진 게 이게 안에 정보가 더 많이 드네. 속도랑 그 다음에 이 adaptive cruise control 켰을 때 이게 차선 유지, 핸들 잡아주는 거 이거 다 여기 다 들어가 있네 이거. 아이씨, 승질나네 이거. 헤드업 디스플레이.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해가지고 내비게이션도 여기다 다 보여가지고 훨씬 더 많은 정보들을 좀 볼 수가 있거든요.
지금 잠깐 타고 나오는데 난 바로 느꼈거든? 내가 S클래스 리뷰할 때 뭐라 그랬어요? 차가 브레이크 잡는 게 너무 경박스럽게 잡힌다라고 얘기했었잖아요. 그래서 보면 주행하고 브레이크 밟았는데 느껴지냐?
와, 완전 다른데?
야, 씨, 이게 말이, 아니, 왜냐면 지금 제가 21년식 모델은 말이에요. 브레이크와 악셀의 그 유격 세팅 자체가 이질감이 많이 들어요. 너무 팍 쓰고 팍 나가고 막 이러다 보니까 좀 뒷좌석에서 운전 그지같이 하면 막 멀미 나고 막 이러는데, 얘는 브레이크도 굉장히 부드럽게 잡히고, 아니 악셀도 너무 부드럽게 악셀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물론 달라질 건 알았는데 이 정도까지 차이가 났나? 마일드 하이브리드 차 들어보면은 너무 브레이크가 팍팍 잡혀가지고 이 느낌이 이질감이 많이 드는데, 연식 변경 바뀐 이 S클래스는 그런 이질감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 가다가 브레이크 지금 이거 밟은 건데 부드럽게 쓰잖아. 실제로 막 내가 힘을 빡 줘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밟으면은 그냥 팍 쓰지만, 똑같은 힘으로 밟았는데도 차 자체가 쓰는 게 굉장히 부드러워요. 차 살 때 항상 얘기하잖아요. 연식 변경 모델 되게 중요하다. 처음에 사서 베타 테스터 누가 되냐 했더니 막 그 베타 테스트가 제가 됐죠. 시트에 허리 잡아주는데?
보조석도 잡아줘.
이야, 이거 S580 기본에는 없거든. 아, 짜증나는데? 그리고 승차감도 S클래스 초기형이 살짝 통통 튀거든요. 통통 튀는 느낌이 있는데 얘는 그런 느낌이 덜해요. 방지턱 이렇게 딱 지나면 물을 스폰지가 팍 흡수한 것처럼 싹 잡아줘요. 이런 느낌에 대한 차이가 다르다는 얘기예요. 차의 느낌 자체가 많이 부드러워졌습니다. 기존 S클래스도 되게 부드러웠는데 연식 변경을 하면서 훨씬 부드러워졌어요. 그러니까 그 부드러워졌다는 게 그냥 승차감 이런 것들도 영향이 있지만, 그거 말고도, 자, 예를 들어 차를 유턴하거나 주차를 한다고 했을 때 드라이브, 후진 이런 것도 많이 집어넣죠. 근데 이게 부드러워졌다는 거예요. 기어를 조작을 했을 때 그 느낌 자체도 많이 부드러워졌다는 얘기예요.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후진해가지고 바로 바뀌는 느낌 확실히 부드러워졌어요. 지금 이게 움직임 자체도 기존 내 21년식이면 이게 바로 후진했다가 앞으로 드라이브 넣고 했을 때 이 간극, 후진했다가 이렇게 나가, 울컥 나가고 드라이브 했을 때 울컥 나고 막 이런 느낌이 있는데 얘는 부드럽잖아. 야, 이 새끼 이것들 이거 기어를 변속했을 때 차임 느낌 이거 많이 바뀌었죠. 그 또 하나 느끼고 싶은 게 이 주행했을 때 자율주행 시스템이에요. 이 S클래스가 유럽에서 뭐 무슨 뭐 자율주행 3단계니 뭐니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번에 연식 변경을 통해서 능동형 차선 이탈 요거 어시스트가 들어갔잖아요. 요거 말고도 전체적으로 주행에 대한 이 센서들이 되게 좋아졌다고 하거든요. 자율주행 한번 우리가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형 이 정도면 풀 체인지 되기 바로 직전에 S클래스에 들어가 있는 옵션들도 또 살벌합니다. 그러면 로직도 많이 좋아지고 세팅값도 분명히 그때는 더 완성되겠죠. 진짜 여러분들 21년식 모델과 2023년식 모델을 번갈아 가면 타면 아마 제가 무슨 소리 하는지 좀 공감하실 거예요. 제가 지금 딱 지금 타고서는 얼마 되지도 않지만 그냥 바로 느끼잖아요. 왜냐면 내가 이 차를 많이 타봤기 때문이에요. 카니발도 1.6 하부 나오죠? 근데 웬만한 애들보다 카니발 더 잘 설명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드는 게 내 거고 내가 타고 다니니까 그게 차이가 큽니다. 근데 이번 S23년형 연식 변경된 모델은 정말 많이 차이가 나요. 아, 요철 지날 때도 그렇고. 자, 자율주행을 한번 켜볼게요. 헤드업에서도 지금 속도 다 띄워주고 지금 이렇게 지금 계기판 띄워주죠. 차를 인식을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표시를 해주네요. 이런 거. 차선 따라 지금 잘 가고 있죠. 이게 되게 많이 좋아졌다고 하더라고요. 23년형이. 잡기만 하면 돼요. 막 그 작동해야 되고 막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딱 잡기만 하면 되고. 오, 나 지금 힘 안 준 거거든요? 보이지? 21년식 모델은 잡기는 하지만 약간 미세하게 못 잡는 경우가 있는데 얘는 이거 완벽하게 잡네. 능동형 차선 어시스트 들어가가지고 이 차선 변경도 보면 진짜 한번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 상태 차선, 능동형 차선. 이거 화면 바뀌는 거나 터널 들어가는 거 바로바로 알아보네. 이 앞 차선까지도 이 차가 지금 인식을 해서 가네요. 내가 한 거죠. <laughs> 제가 한 거죠. 자연스럽겠지.
네,
얘가 한 것처럼. 한번 바꿔볼게요. 잘 안 된다 이거. 제가 잘 못 쓰기 때문에 지금 못 하는 거고, 지금 이 차 인식하는 거라든지 선 유지해 가지고 가는 거라든지, 기존의 S도 이거 되게 좋았거든요. 근데 이번 연식 변경 모델은 더 좋아졌어요. 더 부드러워졌고 더 많은 차들을 인식을 하고 센서가 띄웁니다. 그리고 제가 막 뒷바퀴 주행, 뒷바퀴 주행 막 이 얘기하는데 S가 엄청 길잖아요. 이런 긴 전장을 가진 차들은 운전하기 쉽지 않아요. 특히나 이 고속이나 이런 도로 나왔을 땐 상관없는데 골목길 뭐 아니면 T자 주차 뭐 이런 데에서 차 긴 차들은 어렵거든요. 근데 이 뒷바퀴 주행이 있으면은 그냥 얘가 준준형 세단의 크기에서 차 돌리는 것만큼 되게 차가 작아져요. 확 그냥 회전반경이 엄청 줄어들어 가지고 운전하는 게 쉽습니다. 주차가 무엇보다 쉬워요. 뒷바퀴 주행 10도가 기본으로 들어가니까 초기형 모델은 이 뒷바퀴 주행 있고 없고 차가 있어요. S350이랑 400D 초기 물량들은 뒷바퀴 아예 없을 거거든요. 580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active ambient, active ambient가 뭐냐면 색깔 바뀌잖아요. 색깔 바뀌는 거. 요거. 이 주행에 대한 느낌은 꽤 많이 달라졌네요. 물론 제가 지금 타고 있는 21년형도 센터 들어가서 이런 업데이트를 하면 좀 부드러워지긴 합니다. 근데 가기도 귀찮아가지고 잘 안 가고 있긴 한데, 자, 근데 확실히 S580 이제 V8기통 이 엔진은 엔진의 회진질감부터가 6기통과 8기통은 하늘과 땅입니다. 게다가 이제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들어가면서 연비도 막 엄청 극악으로 안 좋진 않아요. 옛날에 그 S500, 그러니까 W221 시절에 8기통 모델은 연비 진짜 개똥이거든요. W223부터는 그나마 좀 연비가 그나마 안 좋다. 그러니까 연비가 좋다라는 게 여러분들 생각했을 때 뭐 리터당 막 한 15km 뭐 이걸 상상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S클래스를 기준으로 많이 좋아졌다라는 거지. 다른 그냥 일반 뭐 세단, 중형 세단, 뭐 소형 세단과 비교하면은 그냥 핵 안 좋지만 그래도 S클래스 치고는 진짜 많이 좋아졌다 라는 거 느낄 수 있죠. 특히나 이제 플래그십 다른 모델도 있죠. 뭐 7 시리즈, 뭐 A8, 뭐 G90 뭐 이런 애들이랑 비교했을 때는 정말 많이 좋아졌다 라는 걸 알 수가 있네요. 자, 내려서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죠. 가시죠. 자, 연식 변경으로 이 정도로 많이 바뀔 줄 몰랐습니다. 근데 진짜 많이 좋아졌네요. 그러니까 차는 항상 이야기하지만 작은 변화 하나만으로도 큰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다. 이게 자동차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차 협찬해주신 우리 황인철 대리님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드리고요. 뭐 요 말고도 다른 많은 벤츠들 시승해보고 싶은 분들 분명히 계실 거 아니에요. 의정부 전시장에 계시는 우리 황인철 대리님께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응대해 주실 겁니다. 저희가 고정 댓글이나 그 더보기란에 우리 대리님 연락처 남겨둘 테니까 우파TV 보고 연락했다고 하시면 친절하게 응대해 주실 겁니다. 그래서 벤츠 궁금하신 분들, 직접 타보고 싶으신 분들은 편하게 연락 주시고 차 출고부터 AS까지 논스톱 잘해주실 거니까 연락하시고 실제로 상담 받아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들어가보겠습니다.